안녕하세요, 사랑니아파입니다. 매년 2월 나이키에서는 흑인 역사의 달을 맞이해서 BHM 컬렉션을 발매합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미국 내에서 인기 스포츠에 크게 활약하면서 흑인 인권 존중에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는 운동선수 혹은 코치들을 기리고자 BHM 컬렉션이 발매했는데요. 자, 제가 오늘 리뷰할 이 제품도 BHM 컬렉션 중에 하나입니다. 나이키 Air Force 1 Low BHM입니다. 박스는 그냥 기본 Air Force 1 박스랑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속지는 에어포스 1이라고 크게 이런 식으로 자잘하게 적혀 있고요. 속지를 걷어보면 제가 오늘 리뷰하려고 하고 있는 신발이죠. Air Force 1 Low BHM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신발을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의 전체적인 실루엣은 에어포스 1 07과 별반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전체적으로 흰 바디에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준 건데요. 바디라든가 midsole 그리고 outsole 역시 하얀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앞부분에는 빨간색 swoosh와 금장 탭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탭 역시 빨간색 글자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옆면의 swoosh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swoosh 위에 하얀색 swoosh를 한 번 더 덧대서 outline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포인트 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heel tab 같은 경우도 빨간색에 나이키 에어 하얀색으로 자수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midsole 부분에 에어라고 적혀있는 부분 역시 빨간색으로 이렇게 칠해 두었어요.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인 heel cup의 이 범 아프리카 국기는 빨간색, 검은색, 녹색으로 자수 처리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안에 보시면 깔창에도 범아프리카 국기가 프린팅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녀석은 2015년 2월 6일 날 100달러에 발매가 되었고요. 사실 2005년에 발매가 되었던 모델인데 10주년 기념이라고 해서 재발매되었습니다. 전세계 2000족 한정으로 발매가 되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인기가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다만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같이 8090 세대 분들한테는 묘하게 좀 향수를 일으킬 만한 모델이어서 저는 아무런 꺼리낌 없이 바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또 요즘 그 에어포스의 행보가 심상치가 않은데 콜라보레이션이라든가 아니면 기존 모델의 재발매 등을 통해서 좀 나이키에서 많이 에어포스 1을 밀어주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사실 듭니다. 그리고 요즘 트렌드가 1990년대 그 패션들을 좀 다시 복각하자라는 움직임도 있어서 그런 의미에서 Air Force 1 같은 경우는 하나 정도는 장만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착용샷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Push it, push it some more. I've been watching you. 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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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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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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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Come on. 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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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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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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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Hey. Standing across the room, I saw you smile. I said I wanna talk to you for a little while. But before I make my move, my emotion starts running wild. My tongue gets tied, and that's no lie. I'm looking in your eyes. I'm looking in your big brown eyes. Ooh, yeah. And I've got this to say.